가장 잘 아는 일. 어느 따뜻한 봄날 여우 한 마리가 먹이를 찾으러 나섰어. 여우가 사는 굴 근처에 농장이 하나 있었는데 농장 안에 있는 닭장에는 닭이 아주 많았지. 여우는 농장에 몰래 들어가 닭을 실컷 잡아먹었어.
아, 배도 부르니 햇볕이나 쬐며 산책 좀 해볼까? 목이 마르니 물부터 마셔야겠다.
여우는 냇가로 가서 시원한 물을 벌컥벌컥 들이켰어. 배부른 데다 목도 축이고 따뜻한 햇살 아래에 있으니 슬슬 졸음이 밀려오기 시작했지. 양지 바른 곳에 자리를 잡고 앉자마자 막 눈이 감기려고 하는데 갑자기 냇가 주변이 시끄러운 거야.
잠 좀 자려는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여우가 잔뜩 인상을 쓰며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냇가 쪽으로 다가갔어. 잘 보니 물 아래쪽에서 커다란 송어들이 떼를 지어 물 위쪽을 향해 헤엄쳐오고 있었어. 그것도 물 위로 팔딱팔딱 뛰어오르며 올라오느라 시끄러웠던 거야.
저 배만 안 부르면 저 송어들도 잡아먹었을 텐데 배도 부르고 귀찮으니 그냥 잠이나 더 자야겠다.
여우는 다 귀찮다는 얼굴로 다시 눈을 감았어. 그런데 송어떼가 계속 시끄럽게 구는 바람에 좀처럼 다시 잠을 잘 수가 없었지. 참다 못한 여우가 송어를 향해 신경질을 내며 말했어.
조용히 좀 할 수 없니? 왜 이렇게 시끄럽게 지나가는 거야?
순간 송어는 흠칫했어. 하지만 여우가 자기를 잡아먹으려는 것 같지는 않아 보여서 마음 놓고 말했어. 냇가 아래쪽에서 우리를 잡으려고 그물을 치면서 올라오는 사람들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송어의 말에 여우가 비웃었지.
아니, 그렇다면 물에서 그러지 말고 땅 위로 몸을 피하면 되잖아. 땅 위에는 나무랑 숲, 바위 등 숨을 곳이 얼마나 많은데?
여우의 말에 송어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어. 만약 사람들이 여우님을 잡으려고 쫓아온다면 여우님은 어디에 숨으실 건가요? 숲속에 숨으실 건가요? 물속에 숨으실 건가요? 여우는 당연하다는 듯 대답했지.
나야 당연히 숲속에 숨지.
송어는 그럴 줄 알았다는 얼굴로 말했어. 여우님이 위험을 피해 잘 숨을 수 있는 숲속으로 도망가듯이 저희 송어도 저희가 잘 숨을 수 있는 물속에 숨는 것이 당연하지요. 우리 송어가 잘 숨을 수 있는 물속이라도 사람들에게 잡히기 일쑤인데 잘 알지도 못하는 땅 위로 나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잘난 척했던 여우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단다.
송어가 강 위로 뛰어오르는 이유는? 송어는 원래 바다에 사는 물고기야. 그런데 왜 이야기 속에서는 사람들을 피해 강물에서 팔딱거리며 뛰어올랐을까? 사실 송어는 강에서 부화한 다음 잠시 살다가 바다로 내려가 몇 년을 자라. 그리고 알을 낳을 때가 되면 다시 강으로 돌아와 알을 낳는 회귀성 어류야. 강에서 바다로, 바다에서 강으로 옮겨 다닐 때 송어는 무리를 지어 다니지. 송어는 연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등에는 검은 반점이 많이 나 있고 배는 은백색이야. 알을 낳을 때쯤 되면 암수의 몸이 조금씩 변하는데 암컷과 수컷의 은백색 배는 검게 변하고 수컷의 몸통 옆에는 갈색 무늬가 나타나면서 입이 길어져. 송어 암컷이 강 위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유는 알을 낳기 위해서야. 강 위로 올라온 수컷은 물이 맑고 자갈이 깔린 곳에 웅덩이를 파. 그리고 암컷은 이곳에 알을 낳은 후 자갈로 알을 덮어. 알에서 새끼 송어가 깨어나면 1, 2년 동안은 강에서 작은 물고기나 곤충을 먹으면서 살아간단다. 어린 송어들이 바다로 내려가서 3, 4년 동안 살면서 다 자라 다시 알을 낳을 때가 되면 강으로 되돌아오는 거야. 그렇게 강으로 되돌아와 알을 낳은 송어들은 모두 죽는단다. 송어와 같은 종류의 물고기로 분류되는 산천어는 송어처럼 바다로 가지 않고 강에서만 살아. 이야기 속의 송어 무리는 어쩌면 사람을 피해 강으로 뛰어 올라온 것이 아니라 알을 낳을 때가 되어 열심히 강으로 올라간 것일 가능성이 크단다.